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지슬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제주 사투리로 감자라는 뜻입니다. 지슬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부터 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까지 제주도에서 일어난 민중항쟁, 즉 사삼 사건을 모티브로 한 작품입니다. 해안선 오 킬로미터 밖 모든 사람을 폭도로 여긴다. 이런 소문을 듣고 마을 사람들은 한라산으로 피난길에 오릅니다. 그들은 따뜻한 지슬을 나눠 먹으며 집에 두고 온 돼지 걱정, 장가갈 걱정, 이런 소소한 가정사를 늘어놓습니다. 이들은 폭도도 공산주의자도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빨갱이 토벌이라는 이름으로 학살했습니다. 지금도 앞으로도 제주도민의 기억에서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그 이름은 바로 서북청년회입니다.
주진우의 현대사 시즌 투 제사 회 잊지 못할 그 이름 서북청년회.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서삼 사건 매우 징그러워.
서북 청년 농민 시작이 보란 이건 그냥 사람 하나 중에 아무도 아니야.
덮어놓고 노인도 심한 왕이네 아들 내놓으라고 두드려 패지 말이여.
좀 이래 임신된 아이 어머니까지 창으로 다 죽였다. 다 죽여버리고 다 그래.
여자를 이제 생포하면은 무조건 대검으로 옷을 다 찢어서 알몸으로 그냥 세우고, 원래 애들은 무조건 개구리 돌에 매붙여서 죽이듯 매붙여가지고 발로 밟아서 그냥 죽여버리고 그 자리에서.
경찰들이야. 그거 뭐 그 당시 경찰관 있으면은 참 지금 내가 씹어먹고 싶은 심정이야.
현기영의 소설 순이 삼촌은 전두환이 집권한 천구백팔십 년대 초 금서 목록에 오릅니다. 그리고 현기영은 기관에 끌려가 고문을 받습니다. 순이 삼촌의 일부분입니다.
그러나 누가 뭐래도 그건 명백한 죄악이었다. 그런데도 그 죄악은 삼십 년 동안 여태 단 한 번도 고발되어 본 적이 없었다. 도대체가 그건 엄두도 안 나는 일이었다. 왜냐하면 당시의 군 지휘관이나 경찰 간부가 아직도 권력 주변에 머문 채 떨어져 나가지 않았으리라고 섬 사람들은 믿고 있기 때문이었다. 섣불리 들고 나왔다간 빨갱이로 몰릴 것이 두려웠다. 하도 무섭게 당했던 그들인지라 지레 겁을 먹고 있는 것이었다. 군경 전사자 몇백과 무장공비 몇백을 빼고도 오만 명에 이르는 그 막대한 주검은 도대체 무엇인가? 큰 일을 치르려면 사기 그릇 좀 깨지게 마련이라는 속담은 이 경우에도 적용되는가? 아니다. 어디 그게 사기 그릇 좀 깨진 정도냐?
이 책은 이명박 정부 들어서도 국방부 금서 목록에 오릅니다. 전임 노무현 대통령이 제주도민에게 사과를 해서 결국 국가 지정 추념일로 정해진 사삼인데도 말입니다.
서북청년회, 주로 평안도와 황해도 출신으로 종교, 경제적인 이유로 월남했던 사람들이 주축을 이룹니다. 종교, 경제적인 이유가 뭐냐고요? 서북청년회원 한 사람의 증언입니다.
평안도, 특히 평안남도는 조선 땅 기독교의 중심지였습니다. 이 나라에서 흥하고 망한 수많은 나라의 수도 중에 이 대륙과 가장 가까운 도시가 바로 평양 아닙니까? 그래서 이 외래 선진 문물을 가장 적극적으로 수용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이 평양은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어느 날 갑자기 소련군이 들어옵니다. 그리고는 이 성직자들을 불러가지고,
종교는 인민의 아편입니다. 일찍이 레닌 동지는 성직자 한 명은 한 개 사단과 맞먹는다고도 했습니다. 공산혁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이 땅의 교회들은 우리 공산당의 통제 아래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종교 단원만이 아닙니다. 바로 이 토지개혁이라는 이름으로 사유재산인 토지를 공산당이 수탈해 갔습니다. 당시 지주계급 상당수는 개신교인이었습니다. 종교도 토지도 잃은 그들은 거의 뭐 빈손으로 삼팔선 이남으로 이주합니다. 저도 그 경우이지요.
가진 것이라고는 두 주먹과 공산당에 대한 불타는 적개심뿐이었습니다. 이들이 천구백사십육 년 십일월 삼십일 단체를 만듭니다. 그 이름이 바로 서북청년회. 그런데 이 서북청년회가 영락교회 청년들에 의해 구성됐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사삼 사건이 공산 무장폭동으로 규정되던 천구백팔십 년대 초 나온 것인데요. 발언의 주체는 놀랍게도 영락교회 원로 목사로 세상을 떠난 지 십 년이 훌쩍 지난 이 시점에도 교계에서 존경받는 지도자로 꼽히는 한경직 목사입니다. 생전 그의 발언은 이랬습니다.
어, 그때 서북청년회라고 우리 영락교회 청년들이 중심되어 조직을 내시오. 그 청년들이 제주도 반란 사건을 평정하기도 하고 그랬시오. 그러니까 우리 영락교회 청년들이 미움도 많이 사게 됐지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불안정된 이 동아 지역으로 말하면 공산주의 사상이 가장 맹렬히 침투하기를 시도하는 이러한 때입니다. 그런 까닭으로 어떤 나라에 가보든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어지러운 일이 생기는 그 이면에는 반드시 공산당들의 모략과 공산당들의 침투와 공산당들의 배후의 암약이 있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한경직 목사의 영락교회. 이 역사도 유념해볼 필요가 있다. 한경직 목사는 미국 유학파다. 일제강점기에 국내에 돌아와 담임 목회를 하던 곳은 신의주. 그는 당시 일제 신사참배에 동참하며 모든 권력에게 순종하라는 로마서 십삼 장을 낭독하면서 일제의 부당한 통치에 힘을 실어줬다. 친일의 이력이 있었던 것이다. 해방 후 이북 지역에 소련 공산군이 진주하고 신앙의 자유가 박탈될 위기에 놓이자 그는 곧바로 월남했다. 월남에서는 적산 토지를 불하받아 교회를 세우니 그것이 바로 오늘의 영락교회였다. 이 교회에는 주로 이북에서 월남한 개신교인들이 모여 만들었다. 그러니 지금껏 이 교회는 기독교 신앙 못지않게 반공, 친미 사상이 투철하다.
그저거 북한 당국이 발행한 공민증 보셨습니까? 적그리스도 짐승의 표 바로 그겁니다.
아이, 공산주의가 우리 신앙의 자유마저 박탈하고 있습니다. 아, 맞서 싸워야 가시죠.
그런데 삼팔선 이북에서 싸우는 것은 무리입니다. 모두 개죽음을 당할 수 있시오.
결국 남아해야 돼요. 그거이 길입니다. 자유 공간에 가서 이 빨갱이 새끼들하고 맞서야 합니다.
북한에서 쫓겨난 그들의 억하심정 모르는 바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이 보수우파 결을 달리하던 사람에게 대한 무참한 백색 테러, 그리고 민간에 대한 가공할 학살을 용인해줄 여지는 없습니다. 서북청년회는 그렇다면 어떻게 제주에 들어갔을까요?
흠흠, 까불어. 총으로 네 온몸을 벌집 쑤시듯 누더기로 만들어 보내버릴까?
아, 이, 이, 이거 왜 이럽니까? 에? 아, 일본이 패망했는데 언제쯤 본국으로 돌아가냐고 물어보는 것도 못합니까? 에?
이, 이 가뜩이나 열받아 죽겠는데 어디 너 같은 새끼가 감히...
제주도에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패망 이후 육십팔 일 동안 일본 공권력이 지배했다. 이들은 광복 이후에도 거칠고 사나웠다. 이것이 제주도민을 결집시키는 효과가 있었다.
일본 놈들만 나가봐라. 그러면 그때는 완전히 세상이 바뀔 테니.
나쁜 놈들 중에 나쁜 놈은 친일파예요. 저 일본 놈들한테 알랑댔던.
외지와 고립됐던 제주도는 그래서 일제의 수탈이 더 극심했고 이에 따라 제주도민은 일제에 대한 증오가 컸다. 그래서 일제가 제주도를 떠난 뒤 건국준비위원회의 지역별 조직은 온통 항일운동을 벌인 좌파가 장악하다시피 했다.
물론 미군도 제주도에 진주했습니다. 그러나 준비 부족과 인원 부족으로 처음에는 그렇게 인민위원회와 협조했습니다. 하지만 일제와 마찬가지로 외국 세력인 미 군정의 통제에 순수히 응할 제주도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미군정은 통치를 보다 원활하게 하기 위해 제주도를 도로 승격하고 군, 경찰 등 각종 관공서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자리에 말 잘 듣는 우익을 파견합니다. 당연히 지역 인민위원회와는 충돌이 불가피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해방 후 첫 삼일절이 닥쳤다. 긴장된 상황 속에서도 제주 북국민학교에서 개최된 제이십팔 주년 삼일절 기념대회는 삼만여 명의 도민이 모인 가운데 진행됐다. 당시 제주도 인구의 십분의 일이 넘는 주민들이 참석한 셈이다. 당시 구호는 어땠을까?
삼일 정신으로 통일 독립 쟁취하자!
친일파를 처단하자!
부패 경찰을 몰아내자!
양과자를 먹지 말자! 온통 미 군정과 친일파에 대한 적개심으로 불타올랐다. 미군과 우익의 설 자리가 점점 좁아져갔다. 이런 와중에 발포 사건이 터진다. 여섯 명의 민간인이 경찰의 총격에 의해 사망했고 여덟 명이 부상당했다. 불난데 기름을 끼얹은 꼴이었다.
아이, 글쎄 단순히 지켜만 보던 사람들도 죽였다고 해요. 육지경찰 놈들이 그랬다는군요.
그래, 미군이 사과했답디까?
사과는 무슨, 지금 삼일 집회 주동자 잡으러 다닌다고 하네요.
아휴, 이건 뭐 완전히 일제 때 삼일운동하고 다를 바가 없네요. 주체가 일본에서 미국으로 바뀌었을 뿐이고요.
개새끼들.
천구백사십칠 년 팔월에 접어들면서 미군정은 좌익 세력에 대한 적극적인 파괴 정책을 전개했습니다. 제주도는 표적이었습니다. 미군정은 좌익에 대한 대대적인 압수에 도지사를 해임하고 각종 민간단체 간부 삼십여 명을 구속했습니다. 또한 우익 진영의 세력을 확장해 갑니다. 서북청년회가 속속 제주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그냥 갈겨버려!
제주 사삼 사건은 그날 새벽 두 시 한라산과 주위의 각 오름들에서 일제히 봉화가 오르면서 시작됐다. 천오백여 명의 인민자위대는 경찰서, 지서, 서북청년단 숙사, 국민회, 독초, 대동청년단 사무소 등을 습격했다. 습격하면서 남기고 간 삐라에 적힌 내용이다.
친애하는 경찰관들이여, 탄압이면 항쟁이다. 제주도 유격대는 인민들을 수호하며 동시에 인민과 같이 서고 있다. 양심 있는 경찰원들이여, 항쟁을 원치 않거든 인민의 편에 서라. 조선 사람이라면 우리 강토를 짓밟는 외적을 물리쳐야 한다. 나라와 인민을 팔아먹고 애국자들을 학살하는 매국 배종노들을 거꾸러뜨려야 한다. 경찰원들이여, 총뿔이란 놈들에게 돌려라. 당신들의 부모 형제들에게 총뿔이란 돌리지 말라. 양심적인 경찰원, 청년, 민주인사들이여, 어서 빨리 인민의 편에 서라. 반미 구국투쟁에 호응 궐기하라.
제주도 사삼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위원회는 공식적으로 신고된 희생자 수가 만 사천이십팔 명이라고 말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집계된 희생자만 만 명이 넘는 것입니다. 당시 제주도의 인구는 십분의 일 이상이 목숨을 잃은 셈입니다. 그리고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희생자가 군경 토벌대에 의해 죽임을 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말이 군경 토벌대지 여기에는 서북 청년회의 거침없는 학살과 테러가 핵심이었습니다.
이 무렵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이승만이 대통령이 된다. 그가 사실상 서북청년회를 제주로 보낸 배후로 볼 수 있다. 서북청년회원이었던 인물의 증언이다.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십일 서울시 공관에서 열린 서북청년회 총회에서 대통령 이승만 박사가 제주 사삼에 대한 입장을 밝혔다. 그 자리에서 이승만 박사는 제주도 사삼 사태와 여수 순천 반란 사태로 전국이 초비상 사태라고 선언했다. 이 국난을 수습하기 위해 사상이 투철한 서북청년회를 전국 각지에 배치하겠다고 말한 것이다.
양정심 씨의 성균관대학교 박사 논문에 나온 내용.
서북청년회는 북에서 겪은 쓰라린 경험 때문에 공산주의와 연관된 것처럼 보이는 모든 것에 대해 엄청난 적개심을 갖고 있었다. 인간의 여러 감정 가운데 완숙하게 다루기 가장 어려운 것이 적개심과 증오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서북청년 회원들이 개인적으로 갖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집단적으로도 공유하고 있었던 이런 감정은 빨갱이 논리를 통해서 표현되고 애국심에 의해 포장될 때 엄청난 상승 효과를 발휘할 수 있었다. 제주도는 빨갱이 섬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제주에 파견된 서청 단원들은 제주도민에게 무차별적인 폭력과 학살을 자행했다.
몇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주민들을 모아놓고 이랬다.
어, 너하고 할배 이리 나와. 아이, 빨리 나오라고!
저분은 제 할아버지세요.
아, 그래. 아, 할아버지? 어, 좋아 좋아. 더 잘 됐네.
응?
아이, 그리고 할배!
어, 어, 어.
너 꼬마 이리 와. 둘이 한 대씩 뺨 때려.
네? 뺨을 때리라고요?
어,
할아버지를요?
에이! 말을 여러 번 하게 만들어.
아, 저, 나보고 손주를 때리란 말이야?
그래서 그러면 어?
할아버지.
아, 나 씨. 제주도 촌놈들은 귀가 먹었어. 어? 아, 서로 때리는데 살살 때리거나 뭐 입단식으로 하면은 다 되죠. 어, 빨리 해.
할아버지와 손자 간에도 뺨 때리기를 강요했다. 또 이런 일도 있었다.
그래, 할매 빨리 나와봐. 어? 아, 나오라고!
아이, 나를 왜요?
에, 어머니 대신 저, 저 때리세요. 제가 제가 뭐든지 다 받아드릴게요.
아유, 안 되네. 자네는 오래 살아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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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나와. 너 사위라고 했나? 벗어?
예? 아이고, 버, 버, 벗, 벗, 벗으라고? 아니, 사, 사, 사람들 다, 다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벗어?
어? 할매 당신도 벗어!
아이, 저는 왜요?
자, 지금부터 어? 지금부터 사위가 장모님을 겁탈한다. <laughs> 안 해? 안 할 거야, 이 년놈들아!
장모와 사위를 대중이 모인 가운데 관계를 갖도록 강요하고 듣지 않으면 총살시켰다.
서북 청년회는 악마 그 자체다. 그들을 경험한 주민들의 한결같은 증언입니다. 초가지붕을 태우고 키득키득거리며 웃었습니다. 사람을 때린 일을 자랑으로 여겼습니다. 할아버지와 며느리를 다 잡아다가 옷을 홀라당 벗겨고 웃었습니다. 부녀자를 겁탈한 일은 수없이 많았습니다. 말을 듣지 않으면 초주검을 만드는 일 숱하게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테러를 빨갱이 소탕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을 미화하는 기사를 안 썼다고 신문사 편집국장을 살해하려 하기도 했습니다. 기록된 만행이 이렇습니다.
서북청년회원, 그들은 북을 탈출하면서 무일푼 빈손으로 내려왔다. 생존의 물적 기반 마련이 필요해서였는지 제주에 와서 금품 갈취를 서슴지 않았다. 이쯤 되면 도적이다. 그런데 빨갱이 소탕이라는 명분 아래 불법 고문, 살인, 부녀자 능욕, 사기 공갈, 상해, 사문서 위조 등 야만적인 테러도 감행했다. 살인마들이다. 그런 그들의 행위를 옹호하는 자들이 있다. 케이비에스 이사장이 된 어떤 여성학자가 그렇다.
제주 사삼 사태라든가 뭐 이 순천 여수 순천 사건이라든가 그런 것이 공산당에 의해서 결국 체제 전복 기도에서부터 비롯됐다고 하는 것은 명명백백한 역사에서 다 나오는 사실들입니다. 다만 그런 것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억울하게 희생된 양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것이 또 이 끝까지 굉장히 심각한 후유증을 그 이 낳고 있지만은 이 대한민국을 결국 지키는데 그러한 식의 그 일이 그 필요하게 됐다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비극이었습니다.
나아가 서북청년단을 재건하겠다고 나선 자들도 있다.
그동안 진짜 세월호 유가족들은 정말 국론 분열의 한 중심에 서서 국민의 지탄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는 중단시켜야 됩니다.
이제 더 이상 국론 분열의 중심에 서 있는 세월호 유가족들을 외면해서는 아니 되겠기에 구국을 위해 재건을 준비하고 있는 서북청년단이 단원고 일부 유가족과 불순한 반정부 선동 세력들의 눈치를 보고 있는 서울시와 정부를 대신해서 이 일을 결행하고자 한다.
여전히 이 땅의 애국 세력을 자처하는 자들은 사삼을 반란이라고 강변하고 살해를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주도민 십분의 일이 타살된 사건입니다. 학살입니다. 범죄입니다. 그런데 역사의 법정에 세워 영구히 단죄해야 할 서북청년회를 재건 복원하는 현실, 그릇된 역사가 청산되지 못한 결과입니다. 아직도 제대로 명예회복을 이루지 못한 사삼 영령들에게 다시 한번 고개 숙여 명복을 빕니다.
서북청년단은 물러나라! 니들은 가족들 버리지만도 못한 새끼들아!
외로운 대지의 깃발 흩날리는 인혁의 땅 어둠 살 뚫고 피어난 피에 젖은 유채꽃이여 검붉은 저녁 햇살에 꽃잎 시들었어도 살 흐르는 세월에 그 향기 더욱 진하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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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역의 세월이여, 아, 통곡의 세월이여, 아, 잠들지 않는 남도 한라산이여. 아, 반역의 세월이여, 아, 통곡의 세월이여, 아, 잠들지 않는 남도 한라산이여. 아, 반역의 세월이여, 아, 통곡의 세월이여, 아, 잠들지 않는 남도.
미디어 협동조합 국민티비 뉴스케이 앵커 노종면입니다. 정치 권력, 재벌, 특정 지배주주로부터 오염되지 않는 언론, 국민티비가 그 실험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언론이 지속 가능하다면 다른 여러 언론도 따라올 것입니다. 닻을 올린 국민티비 순항하도록 힘을 실어주십시오.
월 만 천 원의 조합비 납입. 조합원 여러분의 많은 동참을 바랍니다. 자동납부는 미디어 협동조합 홈페이지 국민 점 티비 또는 서울전화 삼일사사 공구삼삼, 서울전화 삼일사사 칠칠삼칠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언론혁명으로, 그래서 자부심으로 보답하겠습니다.